많은 분들이 이미 이것에 관한 조언들을 들어보셨을 거예요. 눈을 보고 얘기하라든가, 흥미로운 화제를 미리 생각해두라든가, 고개를 끄덕이고 웃어서 집중해서 듣고 있다는 걸 보여주라든가, 방금 들은 말을 따라 말하거나 요약해 말하라든가요. 이 모든 조언들은 모조리 잊어버리세요. 정말 개똥 같은 소리니까요.
안녕하세요. 리마인드 라이프입니다. 오늘 함께 들으실 강연은 셀레스트 헤들리의 강연인데요. 더 나은 대화를 위한 10가지 규칙을 설명합니다. 그녀는 10가지 규칙 중 가장 중요한 규칙을 듣기라고 하는데요. 10가지 중 한 가지만 잘해도 상대방과 더 좋은 대화를 나눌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닌 가족이나 친구의 말에 귀 기울여 보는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모든 대화들이 논쟁으로 발전될 가능성이 있고 정치인들이 서로 대화도 못하고 가장 사소한 문제도 누군가가 열정적으로 찬반 토론을 하는 세상입니다. 비정상이에요. 퓨 연구소에서 10,000명의 성인을 대상으로 연구한 결과 현재 우리는 역사상 양극화가 가장 심화된 시대를 살고 있다고 합니다. 타협할 가능성도 더 낮고요. 한마디로 다른 사람의 말을 안 듣는다는 얘기죠. 어디 사느냐, 누구와 결혼하느냐, 심지어 누구를 친구로 사귀느냐 조차 우리가 이미 믿고 있는 신념에 따라 결정하죠. 다른 사람 말에 귀 기울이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대화는 말하기와 듣기가 균형을 이뤄야 해요. 하지만 언젠가부터 우리는 그 균형을 잃었습니다. 어느 정도는 기술의 발달 탓도 있어요. 우리는 항상 스마트폰을 언제든 집을 수 있게 바로 옆에 두고 살죠. 퓨 연구소에 따르면 미국인 10대 3명 중 1명이 매일 100개 이상의 문자를 보내요. 그리고 대다수의 10대들이 친구와 마주보고 대화할 때보다 문자로 대화할 때가 더 많다고 해요. 월간지 애틀랜틱에 재미있는 글이 실렸었는데 폴 반웰이라는 고교 교사가 쓴 거였어요. 그는 학생들에게 어떤 주제에 대해 즉석에서 말해보라는 과제를 내줬습니다. 그리고 그가 말하기를 나는 대화의 기술이 가장 과소평가되어 가르치지 않고 있는 기술임을 깨달았다. 아이들은 매일 몇 시간씩 스크린을 통해 소통하지만 사람과 사람 간의 대화 기술을 연습할 기회는 별로 없습니다. 이상한 질문일지도 모르겠지만 스스로에게 물어봅시다. 21세기에 필요한 능력 중에 논리정연하고 자신있게 대화하는 것보다 중요한 능력이 있을까요? 저는 직업이 사람들과 대화하는 거예요. 저는 좋아하는 사람과도 싫어하는 사람과도 대화합니다. 개인적으로 정말 맞지 않는 사람들과도 대화하지만 그래도 좋은 대화를 해요. 그래서 저는 지금부터 여러분에게 말하는 법과 듣는 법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미 이것에 관한 조언들을 들어보셨을 거예요. 눈을 보고 얘기하라든가, 흥미로운 화제를 미리 생각해두라든가, 고개를 끄덕이고 웃어서 집중해서 듣고 있다는 걸 보여주라든가, 방금 들은 말을 따라 말하거나 요약해 말하라든가요. 이 모든 조언들은 모조리 잊어버리세요. 정말 개똥 같은 소리니까요. 진짜 집중해서 경청한다면 경청한다는 걸 알려주는 법을 배울 필요가 없어요. 저는 일상적인 대화를 할 때도 인터뷰를 할 때의 기술을 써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의 대화 실력을 길러줄 인터뷰 기술을 알려드릴 거예요. 시간이 아깝지 않고 지루하지 않고 남의 기분을 상하게 하지 않는 대화를 하는 법을 배워보세요. 우린 모두 좋은 대화를 해본 적이 있으니 그게 어떤 건지 다들 아실 거예요. 몰입이 되고 영감을 주고 진짜로 통했다고 느끼거나 완벽히 이해받은 느낌이 드는 대화요. 기본 규칙 10가지를 알려드릴게요. 모두 자세히 알려드릴 텐데 이 중 하나만 통달해도 훨씬 좋은 대화를 즐길 수 있어요. 첫째, 한꺼번에 여러 일을 하지 말 것. 핸드폰, 태블릿, 차 열쇠나 뭐든지 손에 든 것을 내려놓기만 하라는 것이 아니에요. 그 순간에 충실하세요. 집중하세요. 상사와 했던 말다툼, 오늘 저녁 메뉴, 그런 건 생각하지 마세요. 하고 있는 대화를 더 이상 이어가고 싶지 않다면 애매하게 집중하지 말고 대화에서 빠지세요. 둘째, 설교하지 마세요. 자기 의견만 표현하고 싶고 반박이나 논쟁이 싫다면 그냥 일기를 쓰세요. 여러분은 이러면 안 됩니다. 항상 배울 것이 있다는 자세로 대화에 임하세요. 유명한 심리치료사 스콧 펙은 진정한 경청은 자신을 내려놓는 것이라 했어요. 이 말은 개인적인 의견을 내려놓아야 할 때도 있다는 뜻이에요. 그의 말에 따르면 듣는 사람이 수용하고 있다는 걸 느끼면 말하는 사람은 더 속내를 열게 된다고 합니다. 다시 말하지만 항상 배울 게 있다고 생각하세요. 이 세상 모든 사람은 어떤 분야의 전문가들입니다. 셋째, 자유롭게 대답할 수 있는 질문을 하세요. 복잡한 질문을 하면 단순한 답을 얻게 돼요. 두려웠습니까? 라고 제가 물으면 여러분은 그 질문에서 가장 강렬한 단어인 두려움에 반응해서 예 혹은 아니요 라고 대답하겠죠. 답하는 사람이 직접 묘사하게 하세요. 본인의 감정은 본인이 알아요. 어땠어요? 나 어떤 느낌이었어요?
같은 질문을 하세요. 그러면 답하는 사람은 잠시 생각을 해봐야 할 거고 보다 흥미로운 대답을 할 거예요. 넷째, 대화의 흐름을 따르세요. 여러분 머릿속에 어떤 생각이 떠오르게 되면 머릿속에서 그 생각을 지워야 한다는 뜻입니다. 어떤 인터뷰를 보면 게스트가 몇 분째 이야기했는데 사회자가 갑자기 뜬금없거나 이미 했던 질문을 또 할 때가 있어요. 이건 사회자가 어떤 질문이 떠올라서 2분 전부터 더 이상 듣지 않고 그 질문을 물어볼 타이밍만 기다렸다는 뜻입니다. 우리도 똑같은 행동을 합니다. 누군가와 앉아서 대화하다가 갑자기 예전에 커피숍에서 친구를 만났던 게 떠올라요. 그러면 우리는 듣기를 멈춥니다. 어떤 화제나 생각이 떠오를 겁니다. 그래도 그냥 흘려보내야 해요. 다섯째, 모르면 모른다고 하세요. 요즘 방송에 나오는 사람들은 자기가 하는 말이 녹음된다는 걸 인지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이 분야의 전문가라서 확실히 안다고 말하는 걸 조심합니다. 여러분도 지나칠 정도로 조심하죠. 여섯째, 여러분의 경험을 다른 사람의 경험과 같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누가 가족의 죽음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여러분이 가족을 잃었던 때 얘기는 하지 마세요. 누가 회사 일이 힘들다고 하면 여러분 일에 대해 불평하지 마세요. 절대로 같은 게 아니에요. 모든 경험은 전부 다릅니다. 여러분이 중심이 아니에요. 그 순간을 이용해서 자기 자랑이나 푸념할 필요는 없어요. 누가 스티븐 호킹에게 IQ가 몇이냐고 물어봤더니 몰라요. IQ 자랑하는 사람은 찌질이에요 라고 했대요. 대화는 자기 자랑을 할 기회가 아니에요. 일곱째, 했던 말 또 하지 마세요. 잘난 체 하는 것 같고 진짜 지루해요. 근데 우린 자주 그러죠. 특히 직장에서나 아이와 대화할 때 말하고 싶은 요점이 있으면 같은 말을 되풀이하게 되죠. 제발 그러지 마세요. 여덟째, 세부적인 정보에 집착하지 마세요. 솔직히 듣는 사람은 여러분이 기억해내려고 애쓰는 정확한 연도나 이름, 날짜 같은 것에 관심이 없어요. 여러분에게 관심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어떤 사람인지, 공통점이 뭔지에 신경 쓰세요. 그러니까 세부적인 건 잊어요. 말하지 않아도 돼요. 아홉째, 마지막은 아니지만 가장 중요해요. 들으세요. 수많은 위대한 사람들이 듣기는 여러분이 개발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실력이라고 수도 없이 말했습니다. 부처님이 말씀하시기를 입이 열려 있다면 배우고 있지 않은 것이다. 캘빈 쿨리지 대통령이 말하길 많이 들어서 해고당한 사람은 없다. 왜 우리는 경청하지 않을까요? 우리는 말하고 싶어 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말할 때는 내가 대화를 통제하죠. 내가 관심 없는 건 안 들어도 돼요. 내가 관심을 받고 내 정체성을 강화할 수 있죠. 다른 사람에게 집중하는 데는 노력과 에너지가 많이 들죠. 하지만 집중하지 않는다면 대화하는 게 아니라 두 사람이 같은 공간에서 관계없는 문장을 던지는 것뿐이죠. 우리는 서로의 말을 경청해야 해요. 스티븐 커비가 말하기를 우리는 이해하려고 듣는 것이 아니라 대답하려고 듣는다. 마지막으로 열째, 짧게 말하세요. 결국 이 모든 것의 기본 원칙은 한 가지예요. 다른 이에게 관심을 가지세요. 저는 유명한 할아버지 밑에서 자라서 집안에 일종의 의식이 있었어요. 누군가가 제 조부모님과 이야기하러 왔다 가면 엄마는 저에게 그분이 누군지 아냐고 물어보시면서 알려주셨어요. 저분은 시장이야. 저분은 퓰리처상 수상자야. 저분은 발레리나야. 그래서 저는 모든 사람에게는 숨겨진 놀라운 점이 있다고 생각하면서 자랐어요. 그 생각 덕분에 좋은 사회자가 된 것 같아요. 최대한 입을 열지 않고 마음을 열어두고 언제나 놀랄 준비를 하고 절대 실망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하세요. 나가서 사람들과 이야기하고 듣고 무엇보다도 놀랄 준비를 하세요. 감사합니다.